긴 시간 동안 랜덤 샘플링은 좋은 지름길이었다. 만들었다. 예, 5형식 분석 목적어 possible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죠. possible 자리에다가 possibly 이렇게 부사를 쓰면 틀리게 됩니다. 그러나 무엇과 같이 much as 바꾸는 것, 이미지나 노래를 작은 파일로 바꾸는 것, 얘가 주어네. 어떤 결과를 가져온다? 단수동사 result in 다음에는 결과, result from 다음에는 원인, from 쓰면 틀리게 되죠. 그리고 얘도 복수동사로 result라고 쓰면 틀리게 됩니다. 정보가 사라진다. 사라지는 것이니까 수동. 뭐 할 때? 샘플링을 할 때에. 무엇처럼? Much as. Much가 converting 수식, ing 수식해주는 부사라고 볼 수 있겠는데 much 자리에다가 many라고 쓰면 틀려요. Many는 부사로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샘플링을 할 때니까 능동인 것이고 샘플링 자리에다가 sampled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 틀리게 됩니다. 갖는 것, 완전한 데이터 세트를 갖는 것은 단수 주어 단수 동사 자유를 가집니다. 탐구할, 쳐다볼, 쳐다볼. 그래서 to부정사 1, to부정사 2, to부정사 3가 or와 컴마로 병렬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쳐다보는 것이니까 look at, look at, 그리고 closer, 더 가까이 쳐다보게 합니다. 그리고 a lot이 뭐 수식해주고 있죠? 비교급 수식이지. 그래서 a lot 자리에다가 very를 쓰면 틀립니다. very 뒤에는 원급을 써줘야 되죠. 잘 맞는 예시가 아마도 light field camera일 것이다. 컴마 찍고 수식해주고 있지. 포착한다. 하나의 plane, 빗줄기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카메라처럼. 그러나 빛들도 전체 빛장으로부터. 자, 컴마 찍고 불완전한 문장이 수식해주니까 무슨 적 용법? 계속적 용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that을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 사진가들은 결정할 수 있다. Later는 나중에.
Latter, latter는 전자 후자 할 때 후자의란 뜻이죠. latter를 쓰면 틀리게 돼요. 어떤 이미지의 요소에 집중할 것인지, 얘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명사구로 쓰인 것이죠. 그래서 어떤 걸 어떤 것에 집중할지. 그래서 ing로 focusing이라고 쓰면 틀리게 되죠. There's no need to focus. 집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왜냐하면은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만드니까 얘 오형식, 얘 목적어, 얘 목적격 보어, 가짜 목적어, 얘가 진짜 목적어네요. 그래서 요 it 자리에다가 우리가 this나 that 같은 거를 갖다 쓰면 틀리게 되고요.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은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거, 단수 주어, 단수 동사, make라고 쓰면 틀리고, 왜냐하면은 접속사 because 주어, 동사, 수동 보어. 그래서 because 자리에다가 전치사인 because of 쓰면 틀리게 되죠. It is closer, 더 가깝다. 어디에 가까운 거니까 전치사 to가 필요하지. 결과적으로 정보는 더 많이 재사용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사진보다. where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 들어가야 되겠지. 사진사가 뭐 해야 돼? 결정해야 돼. 어떤 것에 집중할지를. 얘도 의문사 to부정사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to focus 자리에다가 ing로 focusing 이라고 쓰면은 또한 틀리게 되고, 이 where 자리에도 which로 바꿨으면은 또한 틀리게 되겠습니다.